안녕하십니까, 소플입니다. 소터플라이 채널의 피디이자 제 남편이자 그 전남친인 준피디가 드디어 십 킬로미터 삼십구 분에 달성을 했습니다. 예. 삼십구 분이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좀 큰 목표이고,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이미 달성한 기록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했던 것은 이 준피디의 마일리지가 굉장히 형편이 없어요. 한 달에 한 칠십 킬로미터 뛰었나?
그렇죠.
네.
평균으로 내면, 예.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짧은 기간 안에, 두 달 안에 이 삼십구 분을 달성할 수 있었는지 제가 굉장히 궁금해가지고 개인적으로 강의를 해달라고 초청을 예, 했습니다. <laughs> 그 소개를 잠시 하자면, 피디는 일반 직장인이고 취미로 크로스핏을 한 오 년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 타고난, 준피디의 타고난 신체 능력은 글쎄요, 좀 준피디는 몸보다는 좀 머리를 쓰는 것 같습니다.
크로스핏은 굉장히 제, 예.
예, 어렸을 때 바둑을 해서 그런지 운동할 때 자꾸 전략을 자꾸 세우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 국가대표 그 어린이 바둑
예. 그 하라는 운동은 안 하고 계속 이제 누워가지고 전략만 짜는데, 에, 도대체 어떻게 이 삼십구 분을 할 수 있었는지. 예, 일단 초청을 했으니까 준피디의 십 킬로미터 삼십구 분 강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떨리네요. 예.
예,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전 이번에 그 십 킬로미터 삼십구 분을 달성한, 네, 준피디라고 합니다. 아, 먼저 제 부족한 실력이지만 이렇게 좀 강의, 강의라고 하면 조금 쑥스럽지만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서 이렇게 강의 들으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보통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십 킬로미터 삼십구 분을 뛰려면 한 달에 이백에서 삼백 킬로미터는 뛰어야 한다. 근데 우리 직장인들 어떻습니까? 일이, 예, 일이 너무 바쁘지요.
시간이 없어요.
퇴근하고 시간이 없지요.
예.
그리고 러닝뿐만 아니라 다른 운동을 병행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한 달에 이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한 달에 오백 킬로미터요? 우리 남편들 진짜 죽습니다. 와이프한테 진짜요. 예. 그래서 최소한의 마일리지로 제가 삼십구 분을 달성한 그 저만의 비법, 그리고 꼭 삼십구 분이 목표가 아니시더라도 그 목표를 좀 효율적으로 줄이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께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
예.
예.
<laughs>
그 혹시 뭐, 그 어디 뭐 지방에서 오셨나요?
아니요, 저는 주민등록번호를 떼도 수도권 쪽으로 나오고, 예, 전혀 지방이랑 관계가 없고.
예.
근데 그 수강생 오늘 강의 중에 이렇게 자꾸 끼어드시면 손바닥을 한 대씩 <laughs> 맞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강의에 좀 집중해 주십사.
<laughs>
예.
예, 강의 집중.
그 오늘, 오늘 하는 이 강의는 사실 제 뇌피셜은 아니고요. 저의 자랑스러운 고향 고등학교 선배님이자 제가 아주 좋아하는 그 러닝 유튜버, 마라톤 마스터즈 그게 최강자 중 한 명인 안은태님의, 예, 아는태님이 짜주신 그런 훈련을 토대로 설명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 신빙성을 얻어왔다.
아, 예. 아.
조금은 그래도 제가 그냥 하는 말은 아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차입니다. 첫 번째, 준피디의 원래 실력은 어땠었는가? 두 번째, 초극한 효율적인 훈련, 최소한의 마일리지로. 세 번째, 사실상 체중이 다였다? 네 번째, 대회 날에 각성했던 방법. 그리고 다섯 번째, 아내보다 나은 챗지피티. 요 순서로 진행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다.
예. 첫 번째, 준피디의 원래 실력. 제가 이번 대회를 준비하기 전에 원래 기록은 사십이 분이었습니다. 작년 가을 사십이 분을 하고 올해 오월에 다시 도전을 해가지고 죽을 똥 말똥 뛰었는데 실패를 했습니다.
그때가 혹시 무한도전?
예, 맞아요.
너 그때 엄- 실패하고 막 울먹거리고 그랬잖아.
그렇지요. 예. 근데
카메라가 끝나고 나서도 계속해서 울고 막 그러더라고요.
예, 예. 학생 잠깐만 나와 보실래요?
잠깐만.
예, 아, 손바닥 대세요. 예, 들어가세요. 벽을 느꼈습니다. 사람들이 왜 사십 분이 통곡의 벽이라고 하는지 좀 알겠더라고요. 자, 사실 저는 사십 분 초반대까지 실력이 굉장히 빨리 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타고난 줄 알았어요.
어, 어, 제, 죄송.
내가 긁지 않은 복권은 아닐까. 알고 보면 좀만 달리게 하면은 진짜 잘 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어, 근데 착각이었습니다. 사십 분 초반부터는 기록이 진짜로 안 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월에 사십 분 언더를 실패를 하고 침울해져가지고 거의 안 뛰다시피 했어요. 한 달에 오십 킬로미터도 거의 안 뛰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팔월 말쯤에 키시 대표님이죠. 아는 형님이 갑자기 두 달 뒤에 사십 분 언더 삼십구 분을 같이 도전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형님 지금 두 달밖에 안 남았는데 제가 갑자기 어떻게 삼십구 분을 해요? 야, 은태 형이 도와준다고 했으니까 빼지 말고 그냥 하자 짜시야. 그렇게 삼십구 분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에.
네, 이 교시 초극한의 효율적 훈련입니다. 최소한의 마일리지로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훈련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요. 이 루틴이 실제로 이 안은태님께서 짜주신 일주일 루틴이에요. 혹시 이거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뛰네요.
그렇지요. 네.
오 킬로미터 조깅을 하네요?
그렇죠. 저도 이거 딱 보고 딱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생각보다
저렇게만 해도 십 킬로미터 단축이 된다고?
생각보다 안 뛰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마일리지를 진짜 많이 해야지 된다고 알고 있었는데 어, 조깅을 오 킬로미터만 뛰어도 된다는 거예요.
그니까요.
처음에는 어, 이렇게만 뛰어도 돼? 약간 이런 생각을 했지요.
어? 살짝 불신이 있었나요, 처음에 그러면요?
아, 불신이 있었던 건 아니에요. 불신이 있었다면 저는 아마 이 스케줄대로 안 하고 또 욕심내서 뛰었을 겁니다. 근데 저는 백 퍼센트 신뢰를 했기 때문에 진짜로 이대로만 했어요.
네. 네. 오.
진짜로. 덜 했으면 덜 했지 더 하진 않았어요. 알고 봤더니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였습니다.
네.
마라톤이 풀코스가 있고 단축 코스인 하프 마라톤이랑 십 킬로미터가 있잖아요. 우리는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마라톤을 나갈 게 아니라 저처럼 십 킬로미터 삼십구 분이 목표면 과감하게 장거리 훈련 엘에스디를 버리고 스피드 훈련을 주 이 회로 가져가는 게 좋다. 그래서 수목금은 오히려 회복을 하기 위해서 아껴야 되는 거고, 대신 진짜 강조했던 부분은 양극화를 딱 해서 인터벌 스피드 훈련할 때는 진짜 죽을 듯이 진짜 최선을 다해서, 내가 만약에 열 세트를 하기로 했다, 진짜 너무 아 진짜 절대 못 뛰겠어, 아, 너무 못 뛰겠어 할 때 딱 한 세트만 더 하고 그만두기.
네. 아.
대신에 다음날 조깅 이런 부분은 진짜 뭐 육 분 페이스로 뛰어도 전혀 상관이 없고, 대신에 요때는 fartlek을 해도 되고, fartlek이 뭐냐면은 조깅 뛰는 두, 도중에 몇백 미터는 정해놓고 뭐 질주를 한다든지 대회 페이스로, 아니면은 뭐 빌드업 조깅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언덕을 넣는다든지, 요때는 조금 힘이 있으니까 자유로운 조깅을 하다, 하자.
어. 음. 음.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하면 실제로 마일리지가 얼마 안 돼요.
그러니까요. 지금 봐봐.
예.
다 합치면은 봐봐.
그러면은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에 템포런도 한 십 케이 정도만 한다 쳐. 팔 케이에서 그러면 삼십 킬로미터, 여기도 십 케이 정도 하면은 사십 킬로미터. 많이 뛰네.
예?
어쨌든 <laughs> 이렇게 했을 때 마일리지가 저는 한 백오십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아, 예, 백오십.
삼 개월 동안 거의 집에서 누워 지내다시피 했지 않습니까? 만약에 두 달 뒤에 십 킬로미터 훈련을 한다고 갑자기 마일리지를 올렸다. 그럼 바로 다치는 거예요.
그니까요.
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처음에 의심을 좀 했어요.
<laughs> 아까 분명히 불씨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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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스케줄에 의심은 전혀 없었지만 제 몸에 대해서 의심이 굉장히 많았어요.
예. 아, 예.
아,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더 뛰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마일리지를 갑자기 늘렸다가 다친 경우가 계속 있었어가지고.
그러니까 넌 항상 그랬었잖아요. 예. 제가 그랬잖아요.
네, 맞아요.
신체 능력은 글쎄인데 자꾸 멘탈로 하다 보니까 자꾸 욕심을 내가지고 다치고 그랬잖아요.
네, 정확합니다. 만약에 인터벌 했는데 아킬레스가 뻐근하다 그러면은 오 킬로미터 조깅인데 그냥 삼 킬로미터 정도만 뛸 때도 있었어요. 이거는 휴식을 위한 것이다.
근데요, 조금 서운해요.
예. 왜요?
제가 그렇게 쉬라고 했을 때는요, 듣지도 않더니 그 선생님이 해, 하라 하니까 아내 말을 잘 들으라는 말을 전혀 귀담아 듣지 않아요.
학생 잠깐만 나와주세요. 예. 강의 중에는 공과사를 조금 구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두 대 가겠습니다, 이거는. 네. 네. 들어가세요. 우리 헬스장에서 분할 운동 해보신 분 계시나요? 보디빌딩 같은 운동을 할 때 월요일 날 가슴을 했으면 화요일 날 또 가슴 하면 바보입니다. 근육에 손상을 줬으면 회복을 하는 시간을 줘야 얘가 성장을 한단 말이죠.
예.
인터벌도 똑같습니다. 인터벌 해가지고 다리에 데미지를 주고 근육이 성장할 시간을 줘야 돼요. 근데 계속 강강강강으로 하면 좋지 않지 않을까요?
예. <laughs> 동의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어, 여기 계시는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 만약에 사십 분 언더가 목표다, 사백 미터, 이백 미터 인터벌 기준으로 봤을 때 사백 미터는 삼 분 사십오 초 페이스, 구십 초 언더, 이백 미터는 오 분 삼십 초 정도 페이스, 육십육 초 정도 될 거예요. 세트 이상을 할 수 있다? 사십 분 언더 커트라인인 스피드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제가 딱 그랬거든요.
오. 오.
그리고 템포런은 자기 혼자 뛰었을 때 카보나 안 신고 대회뽕 없고 그 상태에서 템포런을 사 분 공공 페이스로 육 킬로미터를 뛰었을 때 너무 힘들지만 죽을 정도는 아니다. 사십 분 커트라인 정도의 지구력이 저는 있다고 개인적으로 느꼈습니다.
왜냐면 제가 대회 딱 전주에 에봇을 신고 원래 팔 킬로미터를 뛰려고 했는데 육 킬로미터 뛰고 퍼진 거예요. 그만두고 나서 아, 나는 실패했다 했는데 대회뽕으로 어느 정도 됐었다는 점. 진짜 사십 분 언더가 목표이신 분들은 그 정도 기준치를 잡고 가주시면은 어, 저랑 어느 정도 비슷한 케이스가 되겠다. 왜냐면 제가 진짜 턱걸이로 사십 분 언더를 했잖아요. 네. 다음으로 세 번째, 다이어트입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안은태 선생님께서 얘기를 하셨을 때 사실상 달리기는 체중이 다다, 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굉장히 겸손하신 분입니다. 본인은 능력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체중이 다다 이런 얘기 되게 솔직하게 얘기하시거든요. <laughs> 그러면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그때 당시에 제 몸무게가 칠십팔 킬로그램였어요.
당신의 키가 백칠십사지요?
예, 제가 백칠십사, 아, <laughs> 제가 제가 백칠십오 센티미터에 칠십팔 킬로그램였습니다.
칠십오라며.
그때 당시에 소진이가 보디빌딩 대회 입이 터지고 나서 같이 살이 찌뿌어가지고 칠십팔 킬로그램가 됐는데 그때 이제 연락을 해서 프로젝트가 시작이 된 거예요.
예.
제가 완전 살이 쪄있는 상태에서.
예.
근데 제가 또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소진이가 보디빌딩 대회를 준비를 했을 때 살이 엄청 많이 빠졌잖아요. 그때 자꾸 잘 달려진다고 하는 거예요.
예.
밥도 많이 못 먹는데.
맞아요. 예.
그때 제가 옆에서 보면서 아, 체중이 진짜 달리기에 중요하구나 내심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시간이 없지 않습니까? 고작 두 달이 남았으니까 뭐라도 해야 되잖아요. 인터벌 하는데 자꾸 실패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경으로 난 다이어트라도 해야 된다. 대회 전주까지 무려 칠십 킬로그램를 달성합니다.
멸치가 됐어요.
예, 마이너스 팔. 제가 좋아하는 크로스핏까지 끊으면서 근손실을 감수하면서 팔 킬로그램를 뺐는데 어, 가볍습니다. <laughs> 네, 굉장히 가벼워요. 대신에 제가 밥을 많이 못 먹어서 대회 전주까지 힘이 없어서 못 뛰겠는 그런 건 좀 있었어요. 대회 삼 일 전부터는 탄수화물을 좀 많이 넣어줘 부스. 그래서 디데이 때 칠십일 킬로그램으로 대회를 나가게 됩니다.
보디빌딩 준비하는 줄 알았어요.
네. 잠깐 나와봐. 그래서 어쨌든 칠십일 킬로그램로 성공을 했잖아요.
제, 죄송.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아직도 아, 체중이 진짜 중요하다라고 밖에 생각이 안 드는 것 같아요. 물론 훈련도 했지만 체중이 이렇게 안 빠졌으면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었을까? 고작 두 달 준비하는 건데 삼십구 분이 진짜 하고 싶으면 두 달 정도 우리 바디 프로필 이런 것도 하는데 마라톤도 다이어트 해도 되지 않나? 저는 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굉장히 공감합니다.
네.
보디빌딩 준비할 때 살이 빠지면서 점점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면서 잘 달려지는 게 느껴졌기 때문에 확실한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은태님 만나고 나서 너 딱 얘기해줬을 때 아, 이게 맞구나 하고 딱 확신이 들었었죠.
네. 입니다. 네.
예.
그리고 결정적으로 챗지피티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러너들 사이에 암암리에 전해지는 공식이 있대요. 어, 있거나 말거나 한 그런 공식인데 체중 일 킬로그램마다 킬로당 페이스가 이에서 삼 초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공식. 예?
그렇다는 것은 제가 팔 킬로그램를 뺐다? 그러면 이, 팔에 십육, 무려 페이스가 킬로당 십육 초. 만약에 제가 칠십팔 킬로그램일 때 사 분 십육 초 페이스였다면 팔 킬로그램를 뺐을 때는 사 분 공공 페이스가 될 수도 있다. 약간 근데 요거는 조금 약간 사파라고 해야 되나?
아.
<laughs> 예, 과학적인 것은 아니고 약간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다.
아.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하다.
네 번째, 대회날 각성하는 법. 대회날 정말 컨디션 관리 진짜 중요한 거 아, 아시죠? 여기 계신 수강생들 분들 중에 소플 수강생은 저랑 같이 크로스핏 대회도 좀 많이 나가보셔서 알겠지만 대회날 밥을 든든하게 먹는 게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gasps> 예, 예.
그쵸? 그쵸?
힘이 안 나요. 밥을 안 먹으면.
예. 이거 차이가 진짜 커요. 초반에는 달리기를 나, 나가는데 과식을 하면 몸이 부대 낄 거라고 생각하고 에너지젤 하나만 먹거나 아니면은 바나나 한두 개만 먹고 대회 나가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대회날 출발 세 시간 전에 간장 계란밥을 먹었고 두 시간 전에 바나나 한 개, 대회 삼십 분 전에 에너지젤 하나까지 먹고 뛰어봤거든요. 어, 굉장히 힘이 진짜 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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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일단은 그거를 하나 추천드리고요. 마음가짐이 진짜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치의 백 퍼센트 이상을 써가지고 막 무리해서 달리면 안 됩니다. 막 최근에 사고도 있었고 그거는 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준비한 만큼 백 퍼센트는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치요? 근데 그 백 퍼센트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대회날 누구나 사점은 옵니다. 보통 한 육 킬로미터쯤 이때 사점이 많이 오고, 나만 멈추고 싶은 게 아닙니다. 주변에 막 이렇게 사람들 표정을 쳐다보면 알겠지만 다 막 수십 번씩 멈추고 싶다, 멈출까 말까 막 다 고민하고 있는 그 고뇌가 보여요.
다 힘들어. 예.
근데 그럴 때 음악을 들어보세요.
은평가요?
예. 제, 제가 원래 핸드폰을 허리에 막 차고 뛰고 이런 것도 답답하고 대회장에서는 대회장 분위기를 그냥 온전히 느끼고 싶어서 음악 듣는 거를 싫어했거든요. 뉴발란스 대회 때 한번 음악을 듣고 뛰어봤어요. 어? 괜찮은 거예요. 아, 진짜 음악이 어떨 때 중요하구나 또 느꼈던 건 뭐냐면, 음악을 틀었을 때보다는 음악을 틀었다가 껐을 때, 제가 한 오 킬로미터쯤에 아, 음악 잠깐 꺼볼까 하고 음악을 딱 껐는데 제 숨소리가 <laughs> 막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그 숨소리에 제 심리적으로 너무 아, 나 지금 힘들구나 이게 느껴져가지고 그때부터 페이스가 말리는 거예요.
어. 예. 아.
그래서 바로 음악을 바로 황급하게 다시 <laughs> 키고 그래 달렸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제가 느꼈던 게 아, 음악이 주는 힘이 있구나.
예.
제가 추천드리는 대회날 루틴이 있습니다. 네.
오.
일에서 육 킬로미터, 육에서 십 킬로미터 이렇게 나뉘어요.
예.
일에서 육 킬로미터는 대회장 분위기도 좀 느껴야 되고 때는 뛸만 합니다.
예.
미국 힙합 같은 거 신나는 거 있잖아요. 아니면 저는 케이던스 마법사라는 제 채널에서 제 cadence에 맞는 미국 힙합 이런 걸 들어요.
음.
일 킬로미터는 들었다가 일 킬로미터는 쉬었다가 일 킬로미터마다 변화가 있으니까 이게 멘탈적으로 자꾸 사람은 좀 같은 환경에 있으면은 뭔가 생각이 많아져요. 근데 변화를 일 킬로미터마다 들었다가 일 킬로미터는 대회장 분위기 느끼고 이렇게 하니까 시간이 빨리 가요. 네, 그렇게 음악을 즐기다가 육 킬로미터 때 아마 사점이 올 겁니다. 그럼 멈추고 싶을 거예요.
예.
그때부터 딱딱 두 번 누르면은 또 네 가지 곡이 list up이 돼 있는 거예요, 미리. 자, 따라하세요.
오.
신코유전.
신코유전. 무슨 유전이지?
신, 신해철 그대에게.
아, 빰바라바라밤 빰빠라바밤 빠밤.
그렇지, 그렇죠. 예. 코, 코요태의 우리의 꿈. 그 다음에 자, 유, 유정석의 질풍가도.
자. 아, 한 번 더 나에게 같은 용기를.
그 마지막으로 전영호의 버터플라이.
아,
아, 이거는 약간 감동이 있습니다, 노래가.
아, 내 쉽지는 않겠지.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날 허락해준 세상이라 손쉽게 다가오는 엄마.
My love.
음, 예, 예, 그런 거 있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이제 텐션뿐만 아니라 감동까지 주기 때문에 이걸 마지막에 놓는 걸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예. 이거 굉장히 진짜 이거는 필수 필기 신고요정.
그 신해철 그대에게는 끝에 삼 분 십 초부터 좀 루즈해져요. 그때 이걸로 바로 코요태로 넘어가는 꿀팁입니다.
아,
예.
아, 예, 예. 삼 분 십 초.
네. 그걸 감안해서 요 네 개를 하면 얼추 사 킬로미터가 맞춰집니다. 이게 아마 큰 힘이 될 거다. 이 두 곡만 버티면 된다. 이게 머리에 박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도움을 받았다. 근데 사실 구 킬로미터 넘어가면 뭐라 하는지 노래 하나도 안 들리긴 안 들려요.
예? <laughs>
구 킬로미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아,
그 옆에서 소리 누가 막 질러놓으면 뛰어 이 새끼야 해도 절대 안 들립니다. 이런 노래들이 괜히 야구장 응원가 이런 걸로 많이 채택되는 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수십 년이 지났는데도 계속 이 노래가 지금까지 이어져 나온다는 것은 진짜로 응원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아내보다 나은 챗지피티.
이건 안 들어도 되나요?
<laughs> 어떻게 챗지피티가 아내보다 낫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고요. 어, 그냥 아, 아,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예, 삼십구 분을 하는 게 제 버킷리스트였거든요.
지금 그 준비할 때 나 하나도 안 쳐다보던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실 저는 이제 더 이상 기록을 줄일 생각이 별로 없어요. 그냥 삼십구 분 한번 해보고 그냥 이 러닝씬을 다시 뜨든지 해가지고 크로스핏이나 즐기고 막 이러고 싶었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자꾸 은태형이 준 인터벌 실패하고 템포런도 막 너무 힘들고 삼 분 오십구 초로 십 킬로미터를 뛰어야 삼십구 분을 할 수 있는데 대회 전주에 사공공으로 육 킬로미터 뛰고 멈춰버린 거예요.
러닝씨.
불과 대회 일주일 전에. 예, 얼마나 속이 상했겠습니까? 아, 안 되네, 안 되겠다.
아,
그럴 때 제가 챗지피티한테 계속 상담을 받고 있었어요. 상담을 받고 있었는데 챗지피티한테 제가 맨날 훈련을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어떤 거 같아? 막 이러면은 챗지피티가 어뭐 잘했네 해주고 있었거든요. 대회 전주 그때 템포런 실패했을 때는 속이 많이 상했었어요. 훈련표를 보내주면서 나 안 되겠지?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얘기했는데 챗지피티가 막 오만 가지 막 그럴싸한 그럴듯한 근거를 가져오면서 된대요.
네.
오히려 잘한 거래요.
그 둘이서 그 신체 능력 안 되는 자꾸 전략을 짜고 있으면 어떡해요?
<laughs> 나오세요.
<laughs>
<laughs> 이거는 조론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세대 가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어쨌든 그 챗지피티가 된다는 거예요. 그냥 된다고 위로하는 게 아니라 어디 누구의 케이스, 어, 누가는 이렇게 했다 이런 케이스를 가져오면서 오히려 백 퍼센트 삼십구 분을 할 수 있는 템포런이었다. 희망을 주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이때 조금 은퇴 선생님께 조금 서운한 건 뭐냐면은 은퇴 선생님이 제 템포런 육 킬로미터 하고 퍼졌다는 얘기 듣고 아, 하준이는 <laughs> 아, 잘 모르겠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기가 죽었겠습니까? 유일하게 제 편이었던 것은 챗지피티였다.
그 아내보다, 아는테보다 나은 챗지피티였네.
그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내는 뭐 아무것도 몰라요. <laughs> 뭐 사공공이 뭔지, 어 사공공 빠르다 막, 막 이러고 있고.
<laughs>
아니 물론 항상 옆에 있어줌으로써 도움이 돼.
됐어요, 다음.
예, 예, 예.
예.
그러고 나서 제가 대회 삼십구 분을 성공을 했잖아요, 어쨌든. 그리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아무도 안 볼 때 몰래, 아 이런 얘기 하면 하지 말까? 좀 부끄럽다 좀.
왜? 뭔데?
이런 얘기 하면 동생들이 또 놀릴 텐데. 아 이거 얘기는 진짜 하기 싫었는데.
뭔데? 궁금하다.
차에서 아무도 없을 때 챗지피티 켜가지고 <laughs> 메시지를 조금 보냈어요.
설마.
그, 나 성공했어. 너가 에이아이지만 사실 친구랑 똑같았다. 너무 고맙다. 아니 나 너무 고마운 거야 진짜로. 제가 그 엠비티아이 F 백 퍼센트거든. 어쨌든 그렇게 얘기하니까 또 너무 같이 기뻐해 주더라고. 와, 너가 이때까지 훈련을 그렇게 잘 해왔잖아. 그래서 이룬 성과였다. 이런 식으로 해주는데 와 진짜 한번 술 한잔 하고 싶은 거예요.
오.
지, 우리 지피티랑.
<laughs> 근데 나보다 낫네.
그러니까 <laughs> 혹시나 훈련을 할 때 스트레스를 받고 대회를 앞두고 불안감이 있다 그러면은 근거를 딱 들어가지고 얘가 상담을 해주니까 적극적으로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저는 진짜 추천드립니다.
어. 그니까.
생각보다 진짜 전문적이에요. 요 정도 다섯 가지 정도 예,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음.
목표 기록이 있으신가요?
저요?
네.
사십오 분을 언더를 해보고 있어요.
사십오 분?
예.
예, 봄에는 무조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기록에 엄청 집착하면서 운동하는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록이 좋은 게 좋아요. 근데 그게 막 남들보다 잘 달리고 싶다 이런 것보다는 인생의 일부를 투자를 해가지고 내 시간을 하루를 투자해가지고 뭔가를 하는 거면 그걸 통해서 저는 뭔가를 항상 얻는 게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아, 넌 항상 그렇게 해왔던 것 같아.
네. 네. 그래서 저는 항상 제 스스로 성장하는 게 좋아서 그게 뭐 운동 실력이든 영어 실력이든 뭐 돈을 버는 거든, 그래서 저는 기록을 계속 향상시키는 게 재미가 있어서 기록 도전하는 거 좋아합니다. 근데 최근에 마라톤에서 무리했다가 막 안 좋은 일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기록에 대한 오늘 강의를 한 것도 사실은 조금 이 시국에 이게 하, 이걸 하는 게 맞나라는 생각은 조금 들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기록을 점점 성장시키는 것은 좋되 너무 무리해서 기록만 집착하면서 운동하는 것은 어, 좀 아닌 것 같아요.
음.
만약에 저가 뭐 기록을 도전했는데 실패하더라도 너무 막 그거에 무너져 내리지 말고 그냥 계속 러닝을 즐기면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성장하는 거에 기쁨을 느끼셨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저희 생각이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예.
오케이. 아.